안녕하세요. 소시사담 방문기 시작할게요. 여의도에 있는 더현대서울 백화점입니다. 주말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평일에 왔어요. 여기는 문학살롱초고 합정에 있는 독서 카페입니다. 조용히 책을 읽고 커피, 술을 마실 수 있어요. 근데 정말 조용히 해야 돼요. 여기는 바리스타제이카페 광양에 있고요. 앞에는 이순신 대교가 보이네요. 여기는 수원에 있는 신동 카페거리입니다. 예쁜 카페가 정말 많고 주차도 가능합니다. 식당은 브레이크 타임이 있으니 꼭 운영 시간을 확인하고 가세요. 여기는 광교에 있는 더 몰트하우스입니다. 분위기 맛집으로도 유명한데요. 인터넷에서 찾아본 것처럼 정말 분위기는 맛집이었어요. 가족들이나 친구 같이 오기 좋은 것 같아요.
메뉴를 담기 버튼 눌러주시면 주문서에 들어갑니다.
네.
메뉴 주문은 태블릿으로 진행합니다.
주문서에서 한번 메뉴 확인해 주시고.
그래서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이요?
물병도 고급스럽죠? 게다가 할인 시간에 방문하면 할인까지 가능! 뭐 옆에는 갤러리아 백화점이 있고요. 네, 주문한 음식 바로 나왔네요. 볼로네제 파스타 정말 맛있었어요. 아, 어떻게 다 한 번에 잘 올리던데 잘 안 되네요. 이거는 라클렛 치즈가 얹어진 스테이크입니다. 라클렛 치즈를 직접 이렇게 녹여서 주시는 게 포인트. 스테이크 위에 치즈를 얹어 먹으니까 또 다르더라고요. 이거는 슈림프 바질 페스토 피자이고, 그래도 다이어트를 하는 입장에서 채소가 빠질 수 없더라고요. 이렇게 룸 형식의 테이블도 있고요. 전체적으로 분위기, 음식 모두 만족했던 더 몰트 하우스였습니다. 광교에 있어서 주차하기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주차도 되게 편하고 다음에 또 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더 몰트 하우스였습니다.
여기는 용인에 있는 주차 가능한 카페고요. 이름은 떼레노 시떼입니다. 내부는 매우 크고 자리 간의 공간도 넓어서 코로나로부터 조금이나마 걱정을 덜을 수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. 너무 배가 불러서 아메리카노만 주문했고, 여기는 야외 테라스입니다. 저는 이 층으로 올라가서 봤는데 이런 공간도 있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있어서 정말 괜찮았던 카페입니다. 밤에는 조명이 켜지니 더 이쁘더라고요. 화장실도 깔끔했고 주차도 편하고 자리 간의 간격도 넓고 잠깐 쉬어가기 좋은 그런 용인에 있는 카페였습니다. 이름은 떼레노시떼. 소시사담 방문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